한국 연예계를 대표하는 전현무는 방송인으로서 인상적인 경력을 쌓아왔다. 전현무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로 시작해 능숙한 진행과 유쾌한 등장으로 단숨에 두각을 나타내며 뚜렷한 스타일을 만들어냈다. 프리랜서로 전향한 이후에도 그는 자신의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영향력을 확대했다. 전현무는 방송인으로서의 경력 외에도 엄청난 부와 현명한 부동산 투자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현재 그는 서울 강남구 삼성동 고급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다. 실거래가가 약 육십억 원에 달하는 이 아파트는 강남권 최고가 주택 중 하나로 꼽힌다. 앞서 전현무는 약 십억 원에서 십구억 원으로 가치가 대폭 오른 또 다른 아파트를 소유하기도 했다. 전현무는 부동산 외에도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 등 고급차 컬렉션을 통해 부를 과시하기도 했다. 이 차량은 그의 개인적인 취향뿐만 아니라 그의 성공과 부도 반영합니다. 수입으로는 전현무가 주로 방송 출연료로 돈을 벌고 있다. 매달 팔에서 십 회 공연에 출연해 회당 출연료는 천만 원 안팎으로 추정되며 월 수입은 일억 원이 넘는다. 또한 그는 광고, 이벤트 및 기타 활동을 통해 수익을 올리며 이는 총 수입에 크게 기여합니다. 추산에 따르면 전현무의 연간 총수입은 약 사십억 원에 달하며 십 년을 더 고려하면 이 수치는 사백억 원에 이를 수 있다. 전현무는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칠일 서울 양천구에서 학문적 환경을 갖춘 지식인 집안에서 태어났다. 부모님은 그가 교육을 받기를 원했지만 전현무는 자신의 길을 선택하고 호스팅 경력에 성공했습니다. 영덕외고 시절부터 연세대에 이르기까지 학문적 역량을 키웠을 뿐만 아니라 풍부한 인생 경험도 축적해 방송인 생활에 큰 공헌을 했다. 전현무 씨는 조선일보에 입사했다가 일주일 만에 회사를 떠나 와이티엔에서 방송인 생활을 했다. 이천육 년 케이비에스에 입사해 예능 프로그램에서 독창성과 재치로 단숨에 두각을 드러내며 프로 예능 방송인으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했다. 이천십이 년 프리랜서가 되기로 한 그의 결정은 많은 새로운 기회를 열었고 그 결과 그는 다양한 쇼와 티비 방송국에 참여하면서 성공과 영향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현무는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으로 연예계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통해 안정적인 수입원을 창출하고 있다. 그의 경력은 재능, 노력, 현명한 재무관리의 완벽한 조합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